두산이 페르난데스와 계약을 했습니다. 총액 90만 달러, 연봉 45만 달러고 옵션 45만 달러인데, 제가 봤을 땐 너무, 예. 진짜 가성비, 좋게 말하면 가성비 갑이고, 좀 페르난데스한테 나쁘게 말하면, 예, 헐값 계약인데요. 옵션 빼면 45만 달러예요. 보장 금액이 45만 달러, 5억이에요. 5억. 예, 5억이 뭐 작은 금액은 아닌데 외국인 선수들에 비하면 작은 금액이잖아요. 그것도 지금 데려오는 선수도 아니고, 예, 작년 외국인 타자 최고의 타자인데 우리나라 최고 안타하고, 근데 세부 지표에서 약간, 예, 그게 갈렸나 봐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계약 이걸로 그냥 간략한 이 내용만 봐도 두산이 세부 내용에서도 좀 그렇겠지만 그냥 일시적이라고 <laughs> 보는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계약을 했겠죠. 꾸준히 이렇게 할 선수 같으면 이런 계약 안 나오죠. 저는 적어도 100만 달러는 100% 넘어가고, 예. 거기도 120만 달러, 예, 그 정도 선 생각했거든요. 많이 주면 130만 달러. 성적이 워낙 좋으니까요. 안타가, 타율 그런 게. 그런데 와, 진짜 뜬금없는 금액이 나왔네요. 90만 달러. 그것도 보장 금액 40, 딱 50%인 금액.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건 일시적이라고 그냥 보는 것 같아요. 두산에서. 예. 그리고 조금 이게 아니다 싶으면 바로, 예, 교체해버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래 쓰면서, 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 선수는 데려왔을 때부터 기록을 봤지만 WA에서도 다 3할 몇 분 쭉 꾸준해요. 우리나라 기록까지 합해도 쭉 꾸준해요. 이 선수는 진짜. 예. 그리고 저도 타격 폼 뭐 그런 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자기만의 메커니즘이에요. 예. 우리나라 와서 증명을 한 거고요. 예. 타격 폼 뭐 치고 막 한쪽으로 치우쳐서 그렇지만 뭐 자기의 메커니즘으로 자기가 하는 건데 진짜 좋게 말해서 그냥 가성비 진짜 갑 중에 갑, 갑 중에 갑인 계약인 것 같고요. 올해 성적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우리나라에서 하여튼 1년차 증명을 한 선수니까요. 그리고 타점이 타율은 이 선수보다 낮지만 홈런이 이 선수보다 많은 선수들보다, 예, 타점이 적어요. 근데 이정후보다는 훨씬 많단 말이에요. 88점인가 이정후가 68점인가 그래요. 타점이.
그렇게 봐서 이렇게 진짜 보장 금액이 적어도 이 90만 달러에 딴지를 안 건다면 적어도 보장 금액이 한 7, 80만 달러는 돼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이 선수한테 1년 동안 이렇게 두산한테 해준 선수고, 두산 솔직히 작년에 타력 개판이었거든요, 초반에. 나중에 살아난 거지. 거기서도 꾸준히 이게 이끌던 선수인데, 저는 조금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계약. 총액도 저는 솔직히 총액도 이해가 안 되고, 지금 90만 달러 계약했으니까 이거에 딴지를 안 건, 이 총액에 딴지를 안 건다고 해도 이 보장 금액에는 너무 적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적어도 한 7, 80만 달러는 진짜 보장을 해줘야 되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옵션을 45만 달러? 근데 페르난데스가 받아들인 거 보면 난 이 정도 할 수 있다 해서 받아들인 것 같긴 하단 말이에요. 올해 성적 바탕으로 옵션을 이렇게 넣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계약이긴 하네요. 예. 딴 데 갈 데가 없어서 계약했을 수도 있겠지만, 진짜 이 페르난데스가 만약에 우리나라 FA 선수들처럼 그런 선수의 입장이었다면, 예, 이게 FA 계약할 조건일까요? <laughs> 절대. 예. 그런 입장으로 바꿔본다면, 절대 아니죠. 예. 좀 너무한 계약 같긴 한데, 하여튼 페르난데스 올해 잘해서 옵션까지 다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화이팅! 페르난데스 화이팅! 두산 화이팅은 아니에요.